안녕하세요. 논산시 청소년 여러분, 선문대학교 수산생명의학과 김준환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수산생명의학이라고 하면은 매우 생소한 학과라고 생각이 될 텐데요. 수산생물이 다양한 질병이 있는데요. 수산생명의학과에서는 이러한 질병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처방하고 대응하는 학과로서 전국에 여섯 개의 학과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떠한 학과보다 무한 경쟁이 아닌 제한 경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더욱더 밝게 이끌어갈 수 있는 학과라고 확신합니다. 수산생명의학과는 그 끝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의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대에서 배우는 다양한 학문을 거의 배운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산생물 병리학, 수산생물 조직학, 수산생물 독성학 등등 수산생물에 한정해서 다양한 질병을 배우게 됩니다. 전공 지식을 바탕으로 국가 자격증인 수산질병관리사를 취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회를 바탕으로 어, 전문성을 키우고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의 비전은 공기업, 국가직 공무원 등으로 다양하게 그 나아갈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 취업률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얼마나 양질의 일자리를 찾아가느냐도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점에서 우리 학과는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국가직 공무원 혹은 국가 연구시설에서 근무를 하고, 그리고 관상생물에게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또 아쿠아리스트로서 전문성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그 입학 사정관으로서 활동도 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학생을 봄에 있어서 뭐 교과목에서는 약간 과학 부분이 조금 뛰어난 학생들을 좀 더 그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 면접을 할 때는 그 학생이 얼만큼 수산생물에 관심이 있고 우리 학과에 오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왔는지 그러한 과정들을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가면서 면접 때 어필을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생명을 지키고 구해 나가는, 치료해 나가는 학과이니만큼 생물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바탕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양한 실험, 분석 등에도 관심 있는 학생들이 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됩니다. 다른 학과와는 다르게 우리 수산생명의학과는 대학원이 매우 발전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그 학부로 끝내는 학생들도 있지만 대학원을 진학을 해서 자신의 전문성을 더 많이 키워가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상 부분에서도 자신이 관심이 있고 그리고 실험, 분석뿐만 아니라 생물에 대한 사랑을 바탕으로 그 이루어간다면은 좋은 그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러한 학생들이 우리 학과에 원하는 인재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산생명의학과 이십일 학번 조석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문대학교 수산생명의학과 십구 학번 조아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쿠아리움에서 아쿠아리스트로 근무했던 선문대학교 수산생명의학과 일사학번 현경태입니다.
수산생명의학과를 선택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사람의 생명과 관련 있는 직종을 선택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입시를 하던 중에 선문대학교 수산생명의학과를 발견하게 되었고, 관련된 정보를 찾던 중에 건강하지 못한 수산물로 인해 사람들의 식중독 등 다양한 질병을 일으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의 생명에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건강하지 못한 수산물로 인해서 사람들의 이 차 피해를 주기 직전에 수산물의 건강 상태를 살펴보는 일을 하고 싶어서 이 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과를 소개할 때 많은 분들이 이러한 표현을 쓰세요. 우리 수산생명의학과는 블루오션이다. 그래서 아직 발전될 가능성도 많고 나아갈 수 있는 방향성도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학과 홈페이지에서 수산생명의학과에 대한 이야기와 여러 소개글들을 보면서 제가 나중에도 저의 적성을 살려서 전문성이 있는 인재로 성장을 할 수 있고, 우리 과가 앞으로 우리 한국의 수산업을 선도해 나갈 수 있는 학과, 학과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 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희 학과는 수산질병관리사라는 국가, 국가공인 면허가 있습니다. 이 자격증은 사 학년 과정을 모두 졸업해야 취득할 수 있는 특별한 자격증인데요. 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산양식기사라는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수산생물 양식 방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근무 기간 동안 수산생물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연구하였습니다. 현재는 다시 모교로 돌아와 대학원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전공 수업을 열심히 들으면서 어, 그러한 전공 분야의 내용들이 저와 잘 맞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에서, 이 수산생명의학과에서 더 많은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학과에 있는 연구실에 참여를 해서 선배들과 함께 논문도 공부를 하고 실험실마다 이제 다양한 분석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기법들을 공부하고 연습하는 방식으로 대학원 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국립수산과학원 연구직 직종을 꿈꾸고 있기 때문에 현재 연구실에 들어와서 교수님과 함께 논문 작성하는 기회를 가져보고 또 학회에 참여하면서 포스터 발표 등을 하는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저는 향후 진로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에 들어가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조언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이 만약 수산생명의학과에 진학하시게 된다면 다양한 전공 지식과 경험을 쌓는 것과 함께 다양한 실험 활동과 연구실 실습에도 참여를 하시고 전공을 살릴 수 있는 멘토링 활동이나 다양한 취창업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활동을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시고 수산생명의학과의 이점을 살리고 이러한 환경을 여러분께 유리하게 만들어 나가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국내의 현장 실습, 뭐 캡스톤, 뭐 견학 기회 등이 다양하게 학과 프로그램에 되어 있고 또 저희 학과는 특히 부설 수산질병관리원에 관련이 되어 있어서 현장 실습 기회나 뭐 인턴 기회 등 다양한 것들에 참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학과에 오는 것을 정말 추천합니다.
생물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집에서 키우는 반려동물인 개나 고양이처럼 아프면 아프다고 표현을 하며 사람과 교감을 하는 여타 포유류와는 달리 어류는 아픈 것에 대해서 티를 잘 내지 않고 열심히 관찰하지 않으면 쉽게 놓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깊게 관찰하며 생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